제목을 보세요. 자식들에게 모든 재산을 유산으로 남겨준 부자의 최후. 하, 제목이 유튜브 제목이죠. 유튜브 보면 맨날 뭐 관심 끌려고 난리죠. 이것도 똑같아요. 네. 진짜 최후야. 어, 최후의 모습이 어떤가 한번 볼까요? 우리 자식들, 여러분들 유산 언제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죽은 다음에 나눠주면 좀 그런가? 미리 이렇게 미리 남겨주는 분들이 좀 많죠? 많고 일부만 조금, 조금만 갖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어, 어지간하면 좀 오래 갖고 계시긴 하더라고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 이름은 없어요. 이름은 없는데 부자고 굉장히 동네에서 잘 살았습니다. 부부간에 결혼도 하고 굉장히 유복했어요. 자식도 이제 넷을 낳는데 넷 다 아들이야. 옛날로 치면은 뭐 아들 넷 낳았으면 대단한 거죠. 이렇게 아들을 넷 낳고 잘 키워요. 이제 두 분은 나이가 듭니다. 이제 할머니는 먼저 돌아가세요. 할머니는 돌아가시고 이제 자식들만 남죠. 자식도 다 제각각이라 어떤 이는 의사도 됐다가 어떤 이는 뭐 범죄자도 됐다가 아무튼 다 제각각이야. 근데 이제 다들 결혼을 했어요. 다들 부인을 한 명씩 둬서 식구가 늘어납니다. 자식들이 결혼도 하고 애도 키우다 보니까 아버지의 뭘 요구하겠어요? 유산을 요구하죠. 유산. 좀 빨리 달라. 우리가 더 키워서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더 잘 모시겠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제 고심 끝에 그래 이제 부인도 일찍 가고 내가 의지할 때라고는 자식들밖에 없는데 내가 그, 그것들을 잘 키웠는데 잘 돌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식들에게 재산을 다 나눠줍니다. 돈도 주고 네 등분으로 잘 나눠서 그 다음에 부동산도 다 나눠줍니다. 나눠주는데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하나도 본인이 안 갖고 있어. 원래 집 한 채 정도는 가져도 되는데, 왜냐면 이제 아들 집에 가-, 얹혀 살려고, 어, 얹혀 살려고 집을 다 나눠줬어요. 다 나눠주고 그러니까 자, 제가 제목에 최후라고 써놨죠. 결과는 어떨까요? 네, 결과는 거지가 됩니다. 아무도 안 모실락해요. 더 이상 아버지를 모셔야 할 이유가 없어. 아버지가 돈이 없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 자식한테 다 버림을 받습니다. 버림을 받고 그럼 어떻게 돼야겠어요? 아무것도 자식들이 안 돌봐주니까 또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집집마다 걸식을 하게 됩니다. 걸식을 하다가 부처님을 뵈요. 부처님께 쭉 보세요. 보니까 되게 연세 드신 어르신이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음식을 빌어 먹고 있어요. 옷이 굉장히 남루해. 거진데 뭐 옷이 있겠어요? 남루하니까 부처님께서 먼저 말을 거십니다. 당신은 왜 옷이 그렇게 남루하십니까? 이리 물어요. 그 이 사람이 구구절절히 얘기하죠. 자기의 삶을 말 걸어주니 얼마나 좋아. 남들은 거지 됐다고 말도 안 거는데. 열심히 이제 설명을 합니다. 내가 아들들을 잘 키웠는데 이놈의 자식들이 나를 버려가지고 내가 이렇게 거지꼴이 돼서 돕니다. 이래 하니까 부처님께서 이 사람에게 답을 주세요. 솔루션을 제공해줘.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뭐냐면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그 재산에 대한 욕심을 버리세요. 이 소리 안 하십니다. 우리 같으면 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정확한 답을 주십니다. 어떤 답을 주시냐. 이 어르신한테 이 어르신이 한 얘기를 시로 만들어요. 부처님께서 시로 쫙 만들어서 요것을 외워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떠들어라. 그리고 자식들이 오거든 그 자식 앞에서 또 떠들어라. 이 이야기를 그대로 얘기하면은 될 거다라고 부처님께서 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이 어르신이, 이 부자가 실제로 여러 사람들 앞에서 가서 동네 사람들 내 얘기 좀 들어보시오 하고 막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내용이 뭐냐. 부처님께서 이, 이 사람에게 답을 전해준대요. 자, 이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들의 탄생을 기뻐하고 잘 되기를 늘 바라고 뒷바라지했지만 아내들의 꼬임에 빠진 그들은 개가 돼지 쫓아내듯 나를 쫓아냈다오. 선량하지 못한 그들, 너무나 비열하여 나를 두고 아버지 아버지라 부르더니 아들의 형색으로 태어난 그 악귀들 마침내 늙은 나를 버렸다오. 늙어서 쓸모가 없는 말이 말 구유에서 쫓겨나는 것처럼 어리석은 놈들의 늙은 아버지는 남의 집에서 구걸을 한다오. 불효한 저 자식들보다 내게는 지팡이가 더 나으니 지팡이는 사나운 황소도 몰아내주고 사나운 개도 몰아내준다오. 어둠 속에서는 지팡이가 내 앞에 가서 위험한 곳을 알려주고 깊은 물속에서는 나를 지탱하게 하여 준다오. 지팡이의 자비한 도움으로 나는 비틀거리더라도 바로 설 수 있다오. 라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신세 한탄 겸 해서 시를 어, 읊습니다. 노래를 읊는 거죠. 아, 또 이게 무슨 소리 방금 들렸죠? 그 핸드폰에서 시리가, 애플폰은 시리 비스무리하게 나오면은 지가 자기한테 하는 얘기인 줄 알고 소리를 떠들어요. 잠깐 그 소리가 들린 것 같습니다. 이게 부처님께서 이걸 딱 정리해서 해주신 거죠. 이게 보시면은 지팡이, 내가 볼 때는 이 표현이 가장 핵심이 되는 표현 같아요. 지팡이가 낫다. 아, 불효한 자식들보다 지팡이가 낫다. 이 지팡이는 소도 쫓아오고, 아니 걸식을 하러 다니면 개도 달려들기도 할 거 아니에요. 개도 지팡이를 확 몰아내주고, 어, 그렇단 말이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에 확 와닿는 거죠. 지팡이가 더 낫다, 자식들보다. 그 확 와닿고 사람들이 그 이분의 아들들을 막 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욕을 하니까 아들들한테 귀가, 아들들 귀에도 다 들어가죠. 그래서 아버지한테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이 소리를 또 해요. 그때 잠깐 반성을 합니다. 반성을 해서, 아이고 우리가 그냥 서로 돌아가면서 잘 모시자 하고 아들들끼리 이제 약속을 해.
어르신은 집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들마다 새 옷, 부처님께 지적받았잖아요. 남, 왜 옷이 그렇게 남루하신가. 그래서 아들들이 옷을 다 해줍니다. 옷이 이제 갑자기 멋진 옷이 여러 벌이 생겼어요. 부자는 부처님께 그 옷을 가지고 옵니다. 왜? 공양 올리려고. 자, 그러면 여기서 아들들은 왜 마음을 돌이키게 됐을까요? 제가 볼 때는 부처님의 솔루션 덕분이지. 어떤 솔루션? 여러 사람 앞에 떠들어라. 그게 뭐예요? 아들들도 체면이 있잖아. 동네에 평판이 있고. 근데 부끄럽게 하는 거지. 그러면 자기들도 뭐 할 일이 되는 게 없죠. 불효한 자식이 뭘 하겠어. 그래 놓으니까 진정한 효라, 효로 또 마음을 돌이켰다고 어, 문헌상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창피 주는 방법을 쓰게 해서 그런 게 아닐까. 그렇습니다. 이들이 다 어쨌든 해피엔딩이에요. 다행스럽게. 부처님을 안, 안 만났으면 이분의 최후는 그냥 이렇게 거렁뱅이로 다니다가 병 걸려서 일찍 죽었겠죠. 하지만 부처님을 만나서 해법을 얻고 다행히 아들들과 잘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처님께 귀의해서 공양 올립니다. 이렇게 옷도 주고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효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하셨을까? 지금 이제 이 경전에 있는 내용은 아닌데 싱갈라경, 육방예경이라고 그러죠. 거기 보면 이제 자식이 이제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요 제가 다섯 가지 부분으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 왜 이제 부모님을 잘 모셔야 되는가 이거죠. 나는 양육되었으므로 그분들을 봉양하리라. 이건 뭐예요? 은혜를 받았으니까 갚는 거죠. 이것도 좋은 인연을 맺어놓는 거예요. 난 이미 사람이 이게 받았으면 잘 갚을 줄 알아요. 그런 맥락에서 하는 것이다. 또, 또 있죠. 부모님은 다르죠. 이게 하나로만 되는 게 아니죠. 여러 가지 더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그분들에게 음, 의무를 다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른들에게 해야 할 도리를 잘 지키, 지켜야 된다. 그 다음에 가문의 전통도 또 있겠죠. 그 집안의 가문의 전통도 잘 내가 잇겠다. 상속을 승계하리라. 부처님께서는 이 부분도 이게 딱 명시해 놓으셨어요. 상속을 승계해라. 상속을 이을 권리가 있다. 그리고 가문의 전통을 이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부분, 나는 돌아가신 다음에 그분들을 위해 공양을 올리리라. 이게 뭐예요? 지금으로 치면 제사죠. 지금. 그러니까 제, 지금 보면 제를 지내는 게, 제라는 것은 이제 계율을 지키고 청정하게 하는 것이고 공양을 올리는 것이 제인데, 부모님 돌아가신 게 부모님께 올리는 건 이제 함자로 좀 다르거든요. 제자가. 제사 지낼 제자인데, 제를 지낼 때 부모님께도 지내야 된다. 그러니까 유교적인 풍습에서만 온 게 아니다. 제사를 지내는 것은 우리가 기일날 제사를 집에서 지내잖아요. 근데 불교에도 이렇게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공양을 올려라라고 얘기해 놓으셨어요. 육방예경에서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가 절에서 보면 우란분절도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이고, 천도재 별도로 하시기도 하고 기일제사를 절에서 지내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것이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자식의 도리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효라는 것 불교 안에도 잘 담겨 있습니다.